백중의 참된 의미를 제대로 알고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도반 여러분, 백중은 조상님 천도의 날이 아닙니다. 이 유래는 목건련 존자에서 시작됩니다. 목건련은 돌아가신 어머니가 아귀로 태어나 음식을 먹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 혼자의 힘으로는 어머니를 구할 수 없다. 칠월 보름, 청정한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고 그 공덕을 회향해야 한다. 목건련은 그대로 행했고 그 공덕으로 어머니는 아귀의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후세 불자들에게도 가르치셨습니다. 칠월 보름, 승가에 공양을 올리고 발원하면 부모와 칠세 조상이 고통에서 벗어나리라. 즉, 백중은 조상을 불러 천도하는 날이 아니라 승가에 공양 올려 공덕을 짓는 큰 법회의 날입니다. 부자님들 공덕지어 회향하시길 발원합니다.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장합니다.